옷가지가 아니고 밧줄 줬는데?
밧줄 어디 있는데?
밧줄 어디 갔냐?
그거 네 인벤토리로 들어갔을걸 그냥?
그런가?
토르비온님.
아, 토르비욘 저 이거.
토르비온님? 엄청 뚝딱거렸는데 궁 다 찼나요?
아, 궁 별로 효율이 없네. 완전 너프된 토르비욘.
아, 이분 트롤이네. 뚝딱거리기만 하고 하는 게 없네.
토르비욘 다 그럼. <laughs>
<laughs>
안 그럼?
부정할 수 없다. 오케이. 야, 빨리 나무까지 모아서 남은 거 3개 빨리 만들자. 얼마 안 남았다.
얘들아, 나 뭔가 그 약초 있잖아.
응.
야, 그거 약초 뭐 만드는 것도 있어.
나 겁나 만들었거든 지금.
그거 슈퍼 헬스래.
슈퍼 헬스?
진짜야?
체력 채워주나?
아, 그 제조법이 있어. 비 들어가면.
야, 근데 고기 먹은 사람?
나 고기 먹었는데?
나,
두 개 먹은 사람?
아, 응?
나 하나 먹었.
왜 내 거 어디 갔어?
탄 거 아니야?
그거 말린 고기 먹어. 말린 고기 먹어.
어디 있어? 말린 고기?
그거 말려놓은 상태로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는 게 떠. 야, 빨리,
먹었다.
야, 나,
여러분 빨리 나무까지 만들고 나갑시다. 얼마 안 남았어요.
잠만.
어? 어?
왜?
어이, 나 이제 spearman이다.
어, 이 자식 봐라. 안녕? 날아다니는 새 잡는 거?
미안, 못 봤어. 나 그거 하고 있어서.
잘 봐.
야, 그루야 어딨냐?
잘 봐.
Spearman 간다.
따라와. <laughs> 아니, 여기 아니네.
어? 그루 spearman. 창남.
<laughs> 이 새끼 창 또 어디서 나가지고. 아, 빨리 만들어, 이씨.
이거 만든 법 알려줄까?
빨리 만들어, 임마.
야, 근데 그 테니스공 던지면 피가 달긴 다냐?
안 살 것 같은데. 말랑말랑하지 않아? 손으로 던져도.
기다려봐.
너무 아파서.
기다려봐, 얘들아. 나 이거.
야, 그루.
왜?
그루.
왜?
죽창 만든 법 알려줘?
이런, 씨. 죽창? 죽창 나중에 알려줘. 이거 빨리 일단 이거부터 해.
그 되게 쉬워. 막대기 긴 거 해가지고 구해오면 됨.
아, 그래? 오케이. 아, 여기 누가 나무를 잘랐는데 안 가지고 가.
그리고 옷 3개 있어야 돼. 옷까지 3개. 누구겠어?
너지? 대파괴범 새끼. 어! 왔다, 왔다, 왔다. 우리 집 배추 니 옆에. 야, 이거 작동시켜보자. 나 완성했어.
창남한테 맞고 싶은 게
야, 애들 개 많아.
야, 여러 명인데?
유도해, 유도해.
도망쳐. 도망쳐.
이쪽으로 유도해. 배추 이쪽으로 유도해.
창!
배추!
도망쳐 애들!
이쪽으로 유도해. 아, 병신아, 니가 밟으면 어떡해.
예, 안 돼!
이건 되긴 되냐, 이건?
어, 뭐야, 넘어오는데?
뭐야?
어, 야, 씨.
잠깐만, 이거 방송에.
갓나 새끼.
야,
노출증이야, 노출증!
야! 야,
노출증이라고, 노출증!
얘랑 싸우지 마. 그루야, 얘랑 싸우지 마. 얘 방송에 유해해.
왜? 아, 유해한 아이야?
<laughs> 유해한 자식, 유해한 자식, 죽어라.
얘 옷 다 벗고 있는데?
야, 애들 졸라 많아. 야.
어디 갔어?
죽었다.
새끼 태워야겠다.
이런 노출증 환자!
오케이.
고자다 넌! 고자라니!
야, 잠깐, 저기 망가진 곳이 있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고기 먹고 나 죽겠다.
토르비욘 출발.
뚝딱아 고쳐라.
잠깐.
어딜 도망가. 야, 애들 막 울타리 부수는데?
씨발, 이 새끼 언제 내 뒤로 왔어.
나 고기 좀 먹어야 되겠다. 나 진짜 죽겠어.
야, 울타리 부숴, 애들이 울타리 부숴.
야, 자제해, 자제해.
누구세요? 당장 나가.
울타리 부순 애들 다 조져, 이씨. 아, 야, 우리 문 봐. <laughs> 개 같은 것들.
야, 너 일로 와봐.
안 돼.
어딜 도망가?
내 체력 채우는 거 어떻게 채우냐?
밥 먹으면 되지 않아?
안 채웠는데?
뭐야, 이 새끼. 야, 문 밖에 어떤 새끼가 막고 있어. 이 갓나 새끼. 야, 일로와. 이 새끼가 뒤질라고.
얘들아, 난 못 나간다.
왜? 뒤지라고.
체력이 많이 없.
벌써 그럼 뚝딱뚝딱 하고 있어.
나랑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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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좀 열어보란께.
뚝딱뚝딱. 아, 졸라 안 뒤지네, 얘는.
아, 새끼.
예, 라이씨.
내가 바로 군단이다?
나이스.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여기 또 있네. 어딜 도망가? 야, 놀러 와봐. 죽어라.
<laughs>
어디 갔어? 씨. 다 조져버려, 그냥.
오, 야, 막, 꾸악 소리 난다. 난리 났다.
잠만, 야, 얘들아, 그 나무에 불도 붙일 수 있는 거 알아?
이런 새끼!
그니까 뼈다귀 했어야.
응?
그니까 뼈다귀 했어야 돼.
그래서 우리 집 태울 뻔한 방금.
또 있어? 어디 갔냐?
간다. 아! 아! 내 방어구. 이 새끼가 싸가지를, 오! 방금 창고침.
창이다 이게!
방금 창고침.
내 창 어딨어? 창 회수해야 되는데? 야, 이 갓나야, 진짜.
야, 근데 그거 알아? 창 던지고 맞으면 사라져.
아,
그걸 지금 알려주고.
어,
그래서 내가 안 만듦.
아, 찌르기 용도가 아니었어? 걔 하잔데?
에휴, 나무까지 졸라 많이 남았네. 그냥 나갈래? 우리 지금?
나 체력 없어. 한번 자고 가면 안 될까?
뭐, 그냥 뒤에 빠져 있으면 되지. 야, 근데 밤 될라 기다리면 엄청 오래 걸려.
맞아.
다 짚고 갈래, 난. 난 무서워서 갈 수가 없다.
야, 그럼 너 짓고 있어봐. 나 그거 아이템 만들 수 있는 거 조합 좀 해보게.
근데 나무가 의지간이 안 먹힌다?
그 나무까지. 나무까지만 남았어, 지금.
그니까. 근데 나무까지 의지간이 안 나와?
그 우리 집 뒤뜰에 나무까지 엄청 많아.
내가 또 안 먹고 가는 건가?
나 있는 쪽에 와봐. 나무까지 엄청 많아.
어, 알겠어.
여기 그 얇은 나무 다 패면 돼.
아, 밧줄 따위가 없구나.
일로 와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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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봐봐. 저기, 저쪽, 저쪽.
우선 저거 짓고 옴. 어, 뭐야. 누가 나 때림. 잠깐만, 너 때린 거 데미지 입히는데?
에?
진짜? 조심해야겠다.
이 미친놈아. 그냥 죽고 말지.
죽어, 그럼. 일로 와. 어, 애들 또
누가
어, 미안해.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뭐 부수는 소리 난다?
또 있어, 또 있어, 여기 있어.
어딨어, 어디?
뒤에, 뒤, 뒤에. 탈팝. 탈팝한테 있고.
오케이, 잡으러 간다. 애들 갑자기 많이 온다.
아, 나 죽겠다. 나 죽겠다. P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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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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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도망가, 도망가.
I need healing. I need healing.
야, 저 새끼 너 쫓아간다, 이 개 같은. 이 새끼 딸피는 알아가지고.
I need healing.
무슨 게임이 됐든 딸피는 유혹이 대단해. 아주 그냥. 지가 죽는 줄도 모르고 딸피를 따라가지.
난 고기나 먹을래.
저 새끼 도망간다. 쳐맞으니까. 졸라 빨라, 근데.
아, 얘 때문에 방어구 까졌네. 에이.
뭐야. 여기 뭐 해골 표시가 있다?
내가 죽은 곳.
아, 너 죽었어?
아까 전에.
이 새끼 언제 뒤졌지?
한참 됐지.
야, 우리 2개 남았다. 막대기 30개 정도만 있으면 된다, 우리.
막대기?
어.
막대기 여기 놔줘, 그냥? 여기야?
막대기 놔줘. 막대기 좀 놔줘.
야, 고기 먹으면 체력이 차는데 내가 다 먹어도 되냐?
먹어봐.
<laughs> 먹으라는 거야?
<laughs> 적당히 먹어, 적당히. 다 먹지 말고.
두 개만 더 먹으면 되겠다.
이거 맞는데? 뭐가 있어야 되지? 이빨? 오! 아이씨. 뭐야. 아, 이렇게 해서 이빨을 박는구나. 좋아.
아, 왜 생고기를 처먹지, 이 새끼? 아, 짜증나.
오. 파샤! 야! 좋아. 마음에 들어. 뚝딱아 고치고 있니? 이거 지금 소리가?
난 고기 먹고 있다. 내 자가수리하는 중인데.
자,
치료가 안 되네. 개빡친다.
의자 같은 데 앉아서 쉬면은 치료가 되나?
의자 만들래? 나 의자 만들까?
내가 만들게. 여 강가를 보면서 앉아있는 게 심신의 안정이 오겠지?
<laughs> 미쳤구나, 너 진짜. 야, 라구리도 있다, 라구리. 라구리도 나오는데?
라구리?
어, 야, 여기. 야, 그래, 여기 겨울도 있어?
모르겠다.
썰매 있는데?
아, 진짜? 그걸 믿는 거 아니야?
응.
버드, 아, 새 집도 만들어줄 수 있는데, 이 씨발 왜 만들어줘? 우리 먹기 살기 바쁜데.
그걸로 잡는 거지, 이 등신아. <laughs>
아, 도마뱀이다. 아, 로아 임마.
가베조가 뭐야?
자식아, 네 무빙은 다 예측되고 있다고.
얘들아, 우리 슬슬 나가지 않을래? 여러분?
나 죽어.
예?
슬슬 나갑시다. 야, 탈팝 진짜 자꾸 혼자 다녀, 아까부터.
쟤 솔로 큐야.
슬큐야?
나 어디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나가자니까 다 같이?
너, 야, 우치하 탈팝이라고 알아?
<laughs> 우치하
치돌이!
탈주 닌자.
그냥 내 앞에 있으면 치돌이 맞는다.
와, 근데 여기 신선노름한 게 딱 좋다. 우리 집 바로 앞에.
차두리.
<laughs> 소리야.
<laughs>
어! 도마뱀! 에이!
양식장은 역시 가두리! 어? 내 창 어디 갔어?
아! 이 새끼 도망갔어.
찾았고, 스노우 슈즈. 어? 응?
그래, 이거 가죽도 필요한데?
간다, 새끼. 오!
그래? 네가 만드는 의자는 가죽도 필요해.
만들면 되지, 씨.
저 미쳤구나, 쟤.
내가 가죽을 지금 구하고 있어.
이 빠따다!
야, 잡았다. 가죽을 뺏기고.
바람 소리 불어요.
야, 뭐야. 뭐, 나무까지 겁나 많이 떨어졌는데, 여기 갑자기?
천둥 쳐서 그런 거 아니야?
게이득.
극현실인데?
아싸, 게이득.
사슴이다. 이리 오려무나. 도마뱀 먼저 잡자.
근데 가죽이, 이게 사슴 가죽이네? 일반 가죽이 아니라? 아,
야, 왜 작은 의자도 있는데 왜 그런 의자를 만드니?
신선노름하기엔 딱 좋지 않아.
아, 사슴, 제발 사슴아.
오, 사슴 잡아와.
멈춰다오.
사슴 가죽 있어야 돼.
잡았어.
나이스.
아, 그럼 미리 말하지. 나 아까 두 개 있었는데.
아,
어? 근데 어쨌음?
다 썼겠지.
그거 그냥 내가 썼지.
뭐 만든 데 썼어?
그거 그냥 그거. 그 뭐야. 내 방어구.
자, 이제 뭉칩시다.
아.
뭉쳐서 나갑시다, 다 같이. 오케이. 저기요. 저희 함정 다 만들었거든요.
아, 잠만.
빠빠빠빠빠빠라바라바라 빠빠빠빠빠라바라바라
빡친다.
<laughs>
빠빠빠빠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
아니, 방금 내가
어, 오. 어떻게 보임? 나 어떻게 보이냐? 다 같이 사슴 사냥하러 가자고요?
잠깐만, 나 이거 고치고.
나쁘지 않은데? 뭐야, 호스트 나, 뭐야, 호스트 뭐야, 어디 갔어?
탈팝?
저기요?
아닌데? 너 앉은 것처럼 보여. 걱정 마.
<laughs> 탈팝님. 저기요?
탈팝님 어디 가심?
<laughs> 이 새끼 어디 갔어?
설마 천둥번개 우르르 꽝꽝?
나 여기 있단다.
저기요. 아, 어디 갔어요, 님?
나 여기 있는데. 오, 야, 여기 진짜 징그러운 게 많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야, 우리 빨리 탈팝, <laughs> 먼 산을 바라보네. 야, 우리 탈팝,
되게 웃기다.
아니, 아니, 아까 잡은 도마뱀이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야, 탈팝. <laughs> 씨발, 뚝딱이.
GPS 통신 이상.
얘들아, 내가 여기에 모든 걸 씨를 말렸나 봐.
야, 탈팝 빨리 합류하러 가자니까?
빨리 와주세요.
빨리 가자.
아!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아, 빨리 가자고.
오죠.
Fire in the hole!
나이스.
배추, 나와. 탈팝 합류하러 가자.
잠만 뚝딱하러 가야지.
아, 뭐 뚝딱이야. 빨리 와. 다 고쳤어. 우리 사슴 사냥해야 돼.
아, 사슴 사냥하러 간 거임?
우리 사슴 사냥하러 가야지.
간다, 뚝배기!
방금까지 여기서 토끼를 봤는데.
방금 내 앞에 지나갔어.
토끼였네. 어디 갔냐? 아, 나 도망가 버리기.
우리 집 쪽으로 튀었어.
세럽다 사바가 세베셉!
<laughs> 병신아, 하지 마.
아가리.
<laughs> 왜?
아, 꺼, 울려.
껐어.
잘했어.
아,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탈파 보인다. 배추 빨리 와. 너만 오면 돼.
날 버리고 가냐? 최약자인 사람을?
빨리 왔어야지, 최약자니까.
노인 공격.
<laughs> 어?
야, 사슴을 찾자, 다 같이. 근데 우리 행동 반경이 너무 거기서 거기 아니냐, 지금?
어.
그럼 좀 먼데 가자. 우리 딴 데 집 같은 거 잠깐 져보자.
어. 별장?
응.
야, 이거 가만히 있으면 체력 올라가네?
근데 우리 일단 탈팝이랑 우리 있는 쪽은 이미 훑었으니까 우리 집 반대편 가자.
나 여기서 루팅 좀 하고. 얘들아, 여기 여행 가방 루팅이나 하렴. 여기 성지구나.
근데 여행 가방 지금 루팅해도 오케이, 감.
옷가지 때문에 개꿀이란다.
어,
오케이.
뭐야.
옷 내놔, 옷!
오늘 뭐,
야, 그냥 이 눌러도 열리는데?
남자는 박력이지. 야, 그럼 우리 이제 집 쪽으로 가서 우리 집 반대편으로 가자. 루팅 다
잠만
얘들아, 내가 가고 싶은
했지?
턱 들음.
아, 다 어디가?
저것이 얘들아?
나 가만히 있는데 어디 있어?
얘들아, 얘들아, 뒤로 돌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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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배추야, 뒤로, 뒤로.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저기군.
그쪽으로, 그쪽으로. 고!
여기로 가자, 우리.
그니까 우리 집 뒤쪽으로 가보자. 앞쪽은 지금 많이 가봤잖아.
탈법 어디 갔어?
어디야, 어디야. 야, 다 세 명 다 반대로 가, 지금. 야, 기다려, 기다려봐.
아니, 이쪽으로 가자니까. 여기가 우리 본거치잖아.
왜 집 쪽으로 가?
그니까, 거기 반대로 가자며.
반대쪽 아까 가봤잖아. 위쪽으로 올라가지 그러면.
아니, 이쪽은 우리 그거잖아. 우리 맨 처음 갔던, 어?
아이, 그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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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일로 가자.
어. 아, 오케이. <laughs> 그럼 저쪽으로 가자. 공평하게 모두가 의견이 중립되는 곳으로.
야, 근데 그것이 아니로 체력이 좀 많이 딸리는데 나 지금?
가만히 있으면 천재매.
천천히, 천천히 가.
그 체력 말고.
기력?
어.
아, 기력 걸어 다녀, 잠깐.
기다려봐. 내가 이걸 줄 수가 없나?
나무까지 개꿀.
그리고 이걸 계속 뛰지 말고, 점프하고 뛰고, 점프하고 뛰고, 떼고 막 그래.
이거
그럼 돼.
버니오비니?
아, 근데 진짜 그러면은 관리 잘 돼, 기력. 가자.
뚝배기.
다 잘 있지? 야, 여기 나무 진짜 많다.
아니. 나무 베고 갈래? 벌초 같은 거 할로?
그냥 해. 뭔 나무를 베.
난 죽는 게 너무 익숙해졌어.
저기요. 갑시다.
열매 수집가.
그래, 열매 좀 많이 주워. 그래야 이게
좀 많아.
야, 이건 근데 스팀 업적이 없네 이 게임은?
아들 찾으면 업적 끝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이건 뭐임? 텐트인데?
어, 텐트다. 이런 건 좀 불안한데.
죽었네. 가자.
가자, 가자.
좀 오래됐다.
잠시만, 얘들아, 가만히 있어봐.
왜, 왜, 왜?
아! 도망갔다, 씨.
뭔데?
쟨 동물 사냥.
뭐였는데?
여기 사람.
아까 거기 아니야?
아니, 딴 거야, 여기.
어, 아니다. 다른 데다. 야, 여기도 옷 있다. 수집해라.
루팅. 이제 너희들은 시체가 아니다.
아까 거기 맞는데? 저 언덕에서 한 놈 뛰어내리지 않았냐?
아, 근데 이게 다시 리스폰이 돼 있다고? 그럼 소름 끼치지 않니?
야, 일단 밤 되니까 집 가서 자고 이쪽으로 다시 올래, 그럼?
에이 쫄보.
네가 제일 쫄잖아, 지금.
난 체력이 없으니까 쪼는 거야. 체력만 많으면 안 쫄아.
그러니까. 빨리 가자.
탱커는 쫄지 않지. 난 안 쫄았다.
탈팝님?
옷 좀 챙겼다.
여기 나무 내가 안 들고 온 거 되게 많네. 들고 가야지.
뭐야, 어차피 별로 멀지도 않네. 가자.
야, 그거 있어. 통나무 통 만드는 거. 그거 한 명만 설정해놓고 가야지.
그거 내가 만들어 놓을게.
아싸, 한 명 고기 얻었다. 한 마리 잡았다.
입구에다가 불 지펴놓음.
우울증 환자한테 자꾸 스카이프가 오네.
뭐야, 뭐야, 뭐야.
누군지 알 것 같아. 우울증 환자.
에바 참치라는데 누구?
아!
어, 야, 누구 온다.
아, 아. 누가 죽어?
아, 누구 온다고, 누구 온다.
나?
아, 아니네. 아, 불타는 소리였어?
아빠 뒤집었어, 이 새끼야.
일단 여기다가 걸게요. 고기.
아, 아파, 씨.
아빠 뒤지는데? 잘 내놔.
그래.
야, 여기 고기가 계속 있어, 여기에. 나 역시 사냥쟁이.
<laughs> 저 고기 리스폰 지역임?
고기가 계속 리셋돼.
빨리 먹어라! 졸리단 말이다!
기다리거라. 오케이, 간다. 집이 좀 어두워서 불 좀 지피고 왔어. 오케이, 됐다. 자, 그럼 이제 모험을 떠나자. 이제 드디어 진짜 모험의 시간이다. 저장 한번 하고 가자, 얘들아. 자, 밥이랑 물 챙기세요.
바비 브라운.
아, 이거 물 안 나왔네.
물 안 나와.
끓여야겠다.
빗물 받는 것 같아, 보니까, 그냥. 고기 두 개만 넘. 그리고 지폐로 태움. 우후! 난 돈 부자다! 난 부자다! 타라!
이거 왜 불을 안 붙였어? 오케이, 됐구나. 밥 먹어야지.
야, 근데 이거 고기 어떻게 먹음?
이 꾹 누르면 먹었는데?
어, 있구나. 고기 하나 먹어. 저기 있어. 바람 불어와.
내가 보기에는 일단 초코바를 막, 아껴야 돼, 초코바는.
아껴야 돼. 야, 여기 토끼고기 먹을 수 있다.
나
토끼고기 먹어라. 건조된 거.
역시 나는 엄청나.
야, 토끼고기 개 많다, 근데.
다 조져버렸지.
엄마와 아들. 야, 이거 베리 같은 거 다 따가지고 심어봐.
아, 못 잡았다, 이거.
난 그게 없어, 지금. 따는 게.
얘들아, 나 초코바 6개 있다.
내가 되게 이상한 걸 만들었거든?
나 초코바 4개 있다.
얘들아, 되게 이상한 거 만들었거든?
아,
데미지도 엄청 좋고 스피드도 엄청 좋은?
뭔데?
야, 이게 사슴 그거냐?
어, 사슴가죽.